네, 오늘도 하나님의 전에 나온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한 사랑하고 어, 축복합니다. 아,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이제 어, 겨울이 정말 다가온 것 같아요. 교회 오실 때 평소보다 좀 더 따뜻하게 입고 오셔서 예배 드릴 때 추우셔서 이렇게 예배 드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없도록 따뜻하게 이렇게 입고 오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시기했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해서 많은 질문들을 하고 있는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때마다 지혜롭게 대답하심으로 그들의 악한 생각을 깨뜨리실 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알지 못했던 영적인 말씀을 그들에게 전해주시는 주님의 모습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의 말씀도 그러한 내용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시기하고 반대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두 부류의 사람을 보냈습니다. 우리 십삼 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올무에 매기하기 위해서 두 부류의 사람을 보냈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요, 한 사람은 헤롯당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중요시했고요, 친, 어, 유대적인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었고요. 그리고 반면에 헤롯당들은 그 당시에 여러분 로마의 편에 서서 출세를 위해서 살아갔던 사람들이 바로 헤롯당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서로 좋은 관계가 아니에요. 서로 적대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이 이 두 부류의 사람을 예수님께 보내서 질문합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바치는 것이 옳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떠한 대답을 해도 예수님은 곤경에 처하게 됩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라고 이야기하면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로마에게 세금을 바치라고 하느냐라고 따질 것이고요. 그리고 세금을 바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면 헤롯 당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로마 황제에게 반역했으니 당신을 고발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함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해도 그 올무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치명적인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은 이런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전혀 뜻하지 않는 대답을 들으셨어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이 예수님의 바-, 말씀에 대한 반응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그 상황의 모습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이기에 여러분 이 사람들은 여러분 그 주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놀랍게 여겨진 것일까요? 어떤 비밀이 담겨져 있었기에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이토록 놀라운 반응을 가지게 된 것일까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무엇인지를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이것도 중요하지만 오늘의 핵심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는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함께 나눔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이야기할 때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것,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말씀하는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여러분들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어떤 게 떠올라요? 여러분, 물질적인 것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것 하면 십일조가 생각나잖아요. 현금과 같은 것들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오늘의 내용도 여러분 세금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물질로 하나님의 것을 생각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찬찬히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신 하나님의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십일조라든지 헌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좀 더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본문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 중에 십육, 십오 절 후반부부터 우리가 말씀을 잠깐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라고 예수님께서 물어보세요. 여러분, 데나리온은 그 당시에 사용되어지는 돈입니다. 여러분, 지갑에 지금도 돈이 있으시죠? 지갑의 돈을 보면 그 돈에는 무엇이 있죠? 그 당시에 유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물들과 여러 가지 글이 쓰여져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 사용되어졌던 그 화폐도 동일합니다. 누구의 형상과 어떤 글이 쓰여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데나리온에는 여러분 로마 황제의 형상이 새겨져 있었고요. 그 밑에는 아우구스티누스의 아들 티베리우스 케사르라는 그 형상의 인물의 이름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지배하는 사람, 우리를 통치하는 사람, 우리가 섬겨야 될 왕은 바로 이분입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그런 동전의 의미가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가이사의 것을 정의하실 때 매우 중요하게 여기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형상과 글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생각해야 될 하나님의 것은요, 동일하게 하나님의 것은 형상과 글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의미를 살펴볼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글이 적혀져 있는 것이래요. 여러분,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글이 적혀 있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원하신다고 하는데 그것은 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 성경을 찾아보면 형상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나오는데 그 첫 번째 형상의 단어가 나온 본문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 일 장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형상이요? 자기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렇죠? 형상이 나와요. 그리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근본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라고 이야기하면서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형상이 누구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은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깨어졌던 우리의 형상을 회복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은 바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그럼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하십니까? 그 고백이 우리의 형상을 여러분 회복시킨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여러분 그에게는, 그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해 주셨대요. 그 아들로 인해서 우리에게 깨어졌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졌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형상입니다. 그렇다면 글은 무엇일까요? 글. 형상은 발견했습니다. 예수님입니다. 글은 무엇일까요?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히브리서 팔 장과 팔 장 팔 절과 팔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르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그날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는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시냐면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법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에 기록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진 우리, 그리고 그 형상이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을 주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우리가 바로 누구의 것이라고요? 한번 고백해, 고백해 볼까요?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오늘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주님께 찾아와서 질문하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율법을 통해서 의로워지려고 하지? 그 율법을 지킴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삶을 살려고 노력하잖아. 너희는 세상의 출세를 위해서 그렇게 로마의 편에 붙어서 그렇게 출세를 위해서 살아가잖아. 근데 하나님은 너희를 받고 너희를 받으시기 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잃어버렸던 그 행, 그 형상을 예수님을 통해서, 그 앞에 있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 형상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생명의 법이 그들의 마음속에 새겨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것으로 회복되어져 하나님이 받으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그들에게 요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동일하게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의를 나타내고자 참 열심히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세상을 위해서, 세상의 출세를 위해서, 세상의 부유함을 위해서 그렇게 세상 가운데 세상을 섬기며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요. 근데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이사의 것은 그냥 가이사에게 바쳐. 그러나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것인 너희들이 회복되어져서, 우리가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사람으로 회복되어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신앙의 첫 걸음입니다. 주인이 바뀌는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고백하는 순간 우리 인생의 주인이 바뀌는 거잖아요. 예수를 믿기 전에는 어떤 것이 주인입니까? 세상이 주인이고 내 본성이 주인이었는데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주인이 누구로요? 예수님으로, 하나님으로 인생의 주인이 바뀌어진 것이 바로 우리들의 삶이잖아요. 주인은 무엇입니까? 주인은요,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내 모든 주권이 주님께 있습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받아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고민입니다. 목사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기 원하시는 것도 알겠어요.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과 글이 되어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려, 드려지는 예물인 것도 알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그런데 목사님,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데 드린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라는 의문이 우리에게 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해오셨잖아요. 어쩌면 여기 앉아 계신 분은 저보다 더 오랜 신앙생활을 해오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모든 것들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살아온 여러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삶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물질을 드렸습니까? 시간을 드렸습니까? 여러분, 정성을 드렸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임할 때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 너가 십일조를 드리고 헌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너희가 주어진 그 헌신과 봉사를 드리는 거 좋아. 그런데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보다 앞서 기억해야 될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나를 받으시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들을 받으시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시는 삶, 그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은요, 저는 이런 것이다 라고 어, 성경을 통해서 좀 발견했는데요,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삶은요, 나의 생각과 마음에 두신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삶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살아가죠? 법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대한민국의 법을 따라서 살아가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누구의 법을 따라 살아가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신 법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은혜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을 살아갔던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보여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삶을 살아내셨던 분이 계십니다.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요, 아주 짧은 인생을 사셨습니다. 공생애만 따지면 삼 년이란 아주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몸으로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는 삶을 살으셨습니다. 어떻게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을 철저하게 살아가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참 많은 일들을 행하셨어요. 공생애가 시작되자마자 제자들을 부르시고 기적을 일으키시고 고난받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예수님은요, 자기의 임의적인 생각과 자기의 임의대로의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그 일들을 행하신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하나님 주시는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일들을 이루셨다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살아가셨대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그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주님처럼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드리며 순종해가는 그 삶을 하나님은 기뻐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어떻게 인도하시냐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목사님, 저는 성경을 잘 모르는데요. 아닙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속에 말씀을 새겨주셨다라고 합니다. 우리 안에 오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주셨고요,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길을 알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이미 우리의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삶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 교회에 오면서 저희 아내와 매일 저녁 잠자기 전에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편 이십삼 편을 고백하고 있어요. 외우면서요. 정말 이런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라는 고백을 좀 담기 원해서 처음에는 막 그냥 외웠어요. 근데 요즘에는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마음을 담으려고 해요. 그리고 소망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말씀이 정말로 내 삶 가운데 믿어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암송하고 있어요. 정말 주님이 우리에 앞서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데 그분의 소리를 듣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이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렇게 함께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를 드리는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어쩌면 오늘을 살아가는 많은 신앙인들이요, 이 사실을 놓치고 살아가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원하시는 제물이라는 것을 잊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면 이 시간을 통해서 그 마음을 회복하는 우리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능력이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지 않을까요? 오늘날 교회가 많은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점점 사라져가는 이유도 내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인 것을 잊어버리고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이 아닐까요? 많은 사람들 교회의 위기와 신앙의 위기를 말합니다. 회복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회복해야 될까요? 오늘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여러분, 이것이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 교회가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인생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회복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말씀을 한 구절 읽어드리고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한 주간 삶을 살아갈 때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